보채는 습인에게 자초지종을 캐물어 임낭자에 관한 모든 것을 알아냈다. 보옥이 슬픔에 병이라도 날까 걱정되어 그녀는 대옥이 죽기 전에 했던 말을 습인과 이야기하는 척하며 흘렸다. 사람이 세상에 살면서 정이 들고 뜻이 맞았더라도 죽고 나면 각자 갈 길을 가는 것이지 산 사람처럼 똑같지는 않아. 살아있는 사람은 미련이 남아도 죽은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는 법이다. 게다가 쟤 임낭자는 신선이 되었다고 하지 않는가. 속세 인간은 더럽다고 생각해서 섞이려 하지 않을 것이다. 괜히 사람들이 의심하면 귀신이나 잡것들이 들러붙는 것이지. 보채는 습인에게 말을 건넸지만 사실은 보옥에게 들으라고 하는 소리였다. 습인은 그 의중을 알아듣고 맞장구를 쳤다. 맞아요. 만약 임낭자 혼령이 아직 정원에 있다면 우리 꿈에라도 나타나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보옥은 밖에서 그들의 대화를 듣고 곰곰이 생각에 잠겼다. 이상하네. 내가 임낭자가 죽었다는 것을 알고 하루에도 몇 번씩 생각했는데 왜 꿈에는 한 번도 나타나지 않을까? 아마 하늘로 가서 나 같은 속물은 상대도 안 하시는 것인가? 내가 바깥방에서 자면 혹시 내 진심을 알아주고 꿈에라도 나타나 주실까? 어디로 갔는지 꼭 물어봐야지. 그리고 자주 제사도 지내야겠다. 그래도 꿈에 안 나타나면 이제 잊어야지. 결심을 굳힌 그는 입을 열었다. 오늘 밤은 바깥방에서 잘 테니 신경 쓰지 마. 보채는 억지로 말리지 않았다. 쓸데없는 생각은 하지 마라. 부인께서 너가 정원에 갔다가 급하게 돌아오는 바람에 말도 제대로 못 하시는 거 못 봤느냐? 몸도 제대로 챙기지 않으면 노부인께서 우리가 신경 안 쓴다고 하실 것이다. 보옥이 대답했다. 알았어. 잠깐 앉았다 들어갈게. 너도 피곤할 텐데 먼저 자. 보채는 보옥이 결국 들어올 것이라 생각하고 일부러 말했다. 잘게. 수빈에게 부탁해. 보옥은 속으로 쾌자를 불렀다. 보채가 잠들기를 기다려 보옥은 수빈과 사우알에게 바깥방에 이부자리를 따로 펴게 했다. 그는 자주 사람을 시켜 보채가 잠들었는지 확인하게 했다. 보채는 일부러 잠든 척했지만 밤새 뒤척이는 밤이었다. 보옥은 보채가 잠든 것을 확인하고 습인에게 말했다.
너희는 이제 자. 난 괜찮아. 못 믿겠으면 나 자는 거 보고 들어가도 돼. 다만 시끄럽게 하지는 말아다오. 습인은 차와 물을 준비해 문을 닫고 안방으로 들어가 살피면서 억지로 잠을 청했다. 보옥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바로 나오기 위함이었다. 보옥은 습인들이 들어간 것을 확인하고 야경꾼 노파들을 밖으로 내보낸 다음 조용히 일어나 속으로 몇 마디 빌고 잠자리에 들었다. 신과 교감하고 싶었던 것이다. 처음에는 잠이 안 왔지만 마음을 가라앉히니 곧 잠이 들었다. 그런데 웬일인지 밤새도록 푹 자고 날이 밝아서야 깨어났다. 보옥은 눈을 비비며 생각에 잠겼다. 꿈은 꾸지 못했다. 그는 탄식하며 일조렸다. 아득한 생사의 이별이 몇 년인데 혼백은 꿈에조차 오지 않는구나. 보채는 밤새 잠을 설쳤는데 보옥이 밖에서 실을 읊는 소리를 듣고 핀잔을 줬다. 또 경솔하게 말해. 임랑자가 살아있었으면 또 화를 냈을 것이다. 보옥을 오해로 쑥스러워하며 얼버무리며 안방으로 들어왔다. 원래 들어가려고 했는데 깜빡 졸았어. 보채는 퉁명스럽게 말했다. 네가 들어오든 말든 나랑 무슨 상관이야. 습인 등은 잠들지 않고 있다가 두 사람이 말하는 것을 보고 얼른 차를 내왔다. 마침 노부인 쪽에서 아이를 보내 전했다. 보이도련님, 어젯밤 잘 잤느냐? 잘 잤으면 일찍 씻고 이 며느님과 함께 오너라. 습인이 아이에게 말했다. 노부인께 잘 주무셨다고 전하고 곧 가겠다고 말씀드려. 아이는 돌아갔다. 보채는 일어나 세수하고 앵호와 습인 등을 데리고 가모에게 인사하러 갔다. 왕부인에게도 인사를 드리고 봉적까지 모두 지나쳐 가모에게 돌아가니 보채의 어머니도 와 있었다. 모두들 물었다. 보옥이 밤에 잘 지냈냐? 보채가 대답했다. 돌아오자마자 잠들어서 괜찮았어요. 사람들은 안심하고 한담을 나누었다. 그때 아이가 들어와 전했다. 이고모님께서 돌아가신다고 합니다. 손서방님 쪽에서 사람이 와서 큰 부인께 말씀을 드렸다고 합니다. 큰 부인께서 산앙자에게 더 이상 머물지 않고 돌아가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이고모님께서는 큰 부인 곁에서 울고 계시니 곧 노부인께 작별 인사를 드리러 오실 것입니다. 가모와 사람들은 마음이 불편했다. 착한 인왕자가 어쩌다 저런 사람을 만나 평생 고생을 하는가. 그들은 안타까워했다. 그때 영춘이 눈물 자국이 가득한 얼굴로 들어와 보채의 좋은 날이라 억지로 눈물을 참고 작별 인사를 했다.
감호는 영춘의 고통을 알고 억지로 붙잡지 않았다. 그래, 가거라. 하지만 슬퍼하지 마라. 저런 사람 만난 건 어쩔 수 없는 일이다. 며칠 뒤에 사람을 보내 데리러 오마. 영춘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할머니께서는 항상 저를 아껴주셨는데 이제는 그것도 못하시겠네요. 다시 올 기회가 없을까봐 슬퍼요. 사람들이 위로했다. 무슨 그런 소리를 하느냐. 삼랑자와는 달리 멀리 떨어져 있지도 않은데. 감호는 탐춘을 떠올리며 눈물을 글썽였지만 보채의 생일이라 분위기를 바꾸었다. 해강이 평정되면 탐춘의 시댁이 서울로 돌아올 테니 곧 만날 수 있을 것이다. 사람들은 동의했다. 맞아요. 영춘은 슬픔을 억누르고 작별 인사를 했고 사람들은 그녀를 배웅하고 다시 감호에게 돌아갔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시끌벅적한 하루가 지나갔다. 감호가 피곤해하자 사람들은 각자 흩어졌다. 설리모는 감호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보채에게 가서 물었다. 너 오빠는 올해가 지나야 사면을 받을 수 있는데 몇 년 동안 나 혼자 어떻게 지내라는 말이냐. 너 둘째 오빠 혼인시켜야 하는데 너 생각은 어떠냐? 보채가 대답했다. 어머니께서 큰오빠 혼사 때문에 겁을 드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빨리 혼인시켜야 해요. 형낭자는 어머니도 아시잖아요. 지금 여기서 고생하고 있으니까 우리 집이 가난해도 남의 집보다는 훨씬 나을 거예요. 설리모가 말했다. 네가 편할 때 노부인께 말씀드려. 우리 집에 사람이 없으니까 나를 잡아야 한다고. 보채가 조언했다. 어머니께서 둘째 오빠랑 상의해서 좋은 날을 잡으시고 노부인과 큰 부인께 말씀드리면 돼요. 큰 부인께서도 바라실 거예요. 설리모가 덧붙였다. 오늘 사망자도 돌아간다고 하더라. 노부인께서 내 동생을 며칠 더 머물게 하고 싶어 하셔서 머물게 됐어. 쟤도 언제 갈지 모르는 애니까 너희 자매끼리 이야기 많이 나눠. 네, 맞아요. 설리모는 잠시 더 앉아있다가 작별 인사를 하고 돌아갔다. 한편 보옥은 저녁에 방으로 돌아와 어젯밤 대옥이 꿈에 나타나지 않은 것을 생각했다. 혹시 신선이 되어서 나 같은 속물은 상대도 안 하시는 것인가? 아니면 내가 너무 조급한 건가? 그는 꾀를 내어 보채에게 말했다.
어젯밤 바깥방에서 잤는데 방 안에서 자는 것보다 편안한 것 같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기분도 상쾌하고 며칠 더 바깥방에서 자고 싶은데 또 말릴까봐 걱정이야. 보채는 아침에 보옥이 읊던 시가 대옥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어차피 말려도 안 들 테니 며칠 더 자게 해서 마음을 정리하는 게 낫다고 생각했다. 게다가 어젯밤에는 조용히 잘 잤다. 마음대로 해. 우리가 말릴 것 같으냐? 하지만 헛생각은 하지 마라. 귀신이라도 꼬이면 어쩌려고. 보옥은 웃으며 대꾸했다. 무슨 생각을 하겠어. 습인이 걱정했다. 도련님, 방 안에서 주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밖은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고 감기라도 들면 큰일이에요. 보옥이 대답하기도 전에 보채가 습인에게 눈짓을 했다. 습인은 알아듣고 말했다. 그럼 사람을 붙여드릴게요. 밤에 차라도 드시고 싶을 때 편하시게. 보옥은 좋아했다. 그렇다면 네가 따라와. 습인은 당황해서 얼굴이 붉어졌고 아무 말도 못했다. 보채는 습인이 얌전한 성격인 것을 알고 말했다. 습인은 저를 잘 보살피는 아이니 저를 따라오게 하세요. 사월이나 오화에게 부탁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오늘 하루 종일 저를 따라다니느라 피곤할 테니 쉬게 해줘야죠. 보옥은